반갑습니다. 오늘의 게임 신생. 오늘 금요일인데 새로운 모드 나왔죠. 바로 헤드헌터. 한마디로 아군의 왕을 지키면서 적팀의 왕을 잡는 그런 게임입니다. 오늘은 이 모드를 구독자분들이 할 거고요. 오늘 영상도 보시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바로 가보자.
베이스 플레이트 뭐야?
어, 야, 베이스 플레이트 뭐야? 아, 이게 왜 걸려?
쏘면 되잖아.
에, 무조건 사. 야, 야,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.
되잖아.
뭐야? 아, 맵이 너무 멀어요. 에, 저, 저 노란색만 쏘면 돼. 노란색만 어차피. 성광 피해, 성광 피해. 이게 뭔 맵이야? 기다려, 기다려. 노란색만 딱 아프게, 아프게, 아프게. 어, 노란색만, 노란색만. 제발 노란색만 쏴야 돼. 이 노란색 여기 안 있거든? 으. 와, 올동이다, 올동. 으아, 너한테 죽을 바에 나 잡힐래. 아이그. 멀리서 노란색 쏘면 되는 거 아니야? 나이스. 안녕하세요, 잘생긴 김식입니다. 저기 보이는 노란색 새우튀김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체력이 오십이라 금방금방 녹네. 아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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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이건 데미지가 아픈 게 아니라 한 대씩 맞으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.
짤짤이. 어, 나이스.
나이스! 홀캔 아저씨 나이스! 자, 저희 팀 왕자님은요?
마왕님은 누구입니까?
마왕님은 치킨님이시군요. 알겠습니다. 제가 치킨님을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쿠. 저희 안에 있나 보다.
치킨님, 저, 저 잘생겼죠?
못생겼어요.
오!
뭐야?
오!
<laughs>
아, 저 잘생겼다고요? 알겠습니다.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 오! 우리 팀 지켜, 우리 팀 지켜!
좋아요.
아, 적 너무 많아. 적 지켜. 어, 뭐야, 왕 여기 있는데? 아니, 도라에몽 왜 저기 있냐? 아, 왕 저기 놀이터에 있어, 놀이터. 야, 왕 놀이터 있어.
왕 놀이터, 왕 놀이터.
왕 놀이터, 왕 놀이터, 왕 놀이터. 놀이터로 가. 아이, 잡았어.
나이스.
오, 신생 오빠.
어, 신생 오빠 아니에요.
야, 여기 왔어요.
저 왕자님입니다. 신생 왕자님 갑니다.
저저저저저저.
올동을 잡아요. 나는 적팀을 향해 달려갈 거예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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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아요.
왕 많이 깎았다, 왕 많이 깎았다. 오.
여기 적지기, 여기 적기지인데 이렇게 많아.
야?
어?
<laughs>
홀캔 왕자님, 저희 같이 돌진 해보시겠습니까? 홀캔님 주먹으로 킬하자.
라이브다.
내가 엄호해줄게. 가자, 가자. 자, 우리 왕 엄호하러 가자.
이든지.
가자, 가자, 가자.
아니야, 이거 아니야.
아, 잠시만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어도 돼. 홀캔 왕자님, 저를 믿으십시오.
아이고, 아니 우리 왕자님 킬하고 계시는데? <laughs> 주먹질 하시는데 저기서? 오! <laughs> 왕이 왕을 잡네. 아, 야, 야, 우리 팀 왕 너무 잘한다.
아.
나다 나다 나다.
아, 너무 잘했다. 콤프러스 왕 돌진 가자.
나다 나다 나다.
우리가 엄호해줄게, 가자.
레전드 어머니들은 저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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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오케이, go go go.
오이 오이 오이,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. 아니 왕자님! 왕자님 돌격! 왕자님! <laughs> 나이스.
이거지.
야, 이거 왕 지키기 게임이 아니라 왕 공격하기 게임인데? 아, 안녕하세요. 저 꽃미남 김신생입니다.
손댈까요?
저를 지켜주세요.
아, 왕, 왕자님 오셨네.
같이 돌격합시다.
같이 돌려갑시다.
제가 왕 얼릴 테니까 여러분들 왕 같이 때리면 되는 거예요. 가자, 빨리 가자. 엄호해 빨리.
저기다 저기다 저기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왕 어딨어?
와, 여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머나 세상에나.
왕자님! 왕자님 일리 오셔야 돼요. 왕자님! 왕자님! <laughs> 왕자님! 아, 나 주먹으로 한 대도 못 때렸네. 빨리 빨리 갈까요 여러분들?
예, 갑시다.
그 망코코.
바로 간다.
신생님이 왕이시네.
저 지켜주세요. 저, 저, 저 잘생긴 왕이니까 좀 지켜주세요.
나.
저 여기서 무한 동료하고 있을게요. 알아서 지켜주세요. 저 좀 지켜주세요.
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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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저, 저 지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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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켜주실래요? 아이고, 올둥님이다. 저,
그거 안 맞아요.
<laughs> 나 혼자만 탈출.
<laughs> 탈출인데 제대로 가시네.
아, 야, 나 체력 없는데?
아,
오, 나 체력 없는데, 체력 없는데, 나 체력 없는데?
아, 오,
오! 야,
어, 라엘 공주님,
누가 왕일까요? 누가 라엘님이 왕이시네.
공주님 말고 왕자님.
라엘 공주님,
삼 대 오백 치시는 왕자님 일로 오세요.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
라엘 공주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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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공주님 그거 다 보이세요?
야, 차다.
죄송한데.
아, 네.
어, 아, 아니요, 뭐죠? 안녕히 계세요.
아, 잠시만. 내가 너무 많이 맞았는데 이거 어디야?
네, 안 돼, 안 돼. 나가, 나가.
왕자님, 왕자님 빨리 숨으세요!
저 아파요, 저 아파요.
다 나가, 다 나가.
김 보디가드가 지키겠습니다.
저 아파요.
숨으세요.
저 아파요, 저 아파요.
빨리 숨으세요.
저 레전드 아픈데.
숨으세요.
어, 저 레전드 아픈데, 저 레전드 아픈데, 저 레전드 아픈데, 아, 저 레전드 아픈데.
왕자, 아니 왕자님!
아, 아!
왕자님, 아! 아, 왕자님, 그, 그, 어? 외형만 보면 삼 대 오백칠십 같은데 이게 어, 연약하시네.
아, 무슨 소리세요?
이게 수비하는 것보다 그냥 공격 잘하는 게 이기네. 오, 뭐야.
사호르.
어.
어, 어, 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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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.
안돼, 우리 팀의 왕을 지켜줘야 돼. 우리 팀의 왕을 지켜. 오,
나이스! 나이스!
나 다 이겼는데?
이거는.
블록님 저희가 다 이겨요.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음, 적팀의 왕을 노릴 거야.
여,
팀의 왕을 노릴 거야. 아이,
전화번호 팔.
못하잖아 이지 까까 브로스키.
<laughs> 이지깍깍 불호당해버렸네.
아, 진짜.
이거 아레나 맵이라 그냥 왕이 돌진해가지고 잡는 게 더 편할 거야.
왕 돌진하자.
야, 왕 엄호하면서 그냥 왕 돌진하라 그래.
문어 잡아.
아이.
진짜 그냥.
문어 잡아, 문어 잡아. 어디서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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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라. 문어 어딨어? 문어 여기 있어.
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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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어!
나이스.
네.
이지카카 브로. 음. 어, 나 왕이다.
어, 빵피 봐라.
저 잘생긴 김신생 왕이거든요. 돌려가자, 돌려.
빵피 봐라.
형 지키지 마.
지켜.
아, 디팀 맞네.
형, 형 알아서 살게.
저기는 알아서 사는 사람이야.
가시죠.
어, 알아서 살 테니까 돌진해.
나 혼자 산다, 나 혼자.
야, 점프 패드 깔아줄게. 점프 패드. 날아가, 날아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날아가.
까베리케 보다.
보이더라.
에이, 나이.
어휴.
<laughs> 결이 같은 하늘 아래 왕은 나밖에 없어.
치킨아 가지마, 치킨아 가지마.
하나 잡고.
어, 막아.
Oh my god.
어, 치킨이 어떡해. 아.
우와, 이게 나가 나가 나가.
<laughs> 아니 저기 저기 세레모니 하는데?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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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<laughs> 저기 필 탔어. <laughs>
레전드 핑 타야 되니?
우리 왕 어디있어? 우리 왕. 우리 왕을 지켜야 되는데? 적팀 왕, 적팀 왕.
아이코.
스폰 킬 해버려. Spawn kill!
스파키.
Spawn kill 들어가자. Spawn kill! Nice!
와우.
막판도 이기겠네. 음.
어, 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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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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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저희 왕자님 오케이. 삼 대 오백 화이팅! 적팀한테 돌진해가지고 잡아버리는 거야. 랄림 가자.
여왕이다, 여왕. 여왕이 좀
아, 공주님, 공주님 대신에 제가 좀 막고 있는 거 아시죠?
어, 올렸다, 올렸다, 올렸다.
가자 가자 가자. 아이고.
치킨!
<laughs> 주먹으로 몇 명을 잡고 계시는 거예요?
<laughs> 삼 대 오. 이거 맞아요?
어. 자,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저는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 자, 그럼 내일 보자.
데뷔셨어요.